아니죠.
사랑과 애교를 품은 그런 딸 맞아.
맞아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은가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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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가은.
감사합니다. 다대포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영원한 막내딸이고 싶은 앞으로 해도 은가은, 거꾸로 해도 은가은, 은가은, 은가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에, 뭐라고요?
보고 싶었어요.
보고 싶었어요?
왜 이렇게 예쁘냐?
보고 싶어서 이렇게 보니까 예뻐요?
너무 왜 이렇게 예뻐요?
<laughs> 어때, 실물이 더 낫죠? 네, 다들 실물이 너무 예뻐가지고 못 알아보시는 분들이 계시죠.